오늘 말씀의 제목을 불안에 처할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 말씀과 직결적으로 이어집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께 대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면서 그 앞에서 광란의 춤과 노래를 올리는 아주 추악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은 분명 하나님과 모세 앞에서 우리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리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리이다 선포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모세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제1계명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제2계명 어떤 것이든 형상을 만들어 절하지 말라는 이 두 가지 중요한 계명을 곧바로 어겨버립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소식을 알려주시고 모세는 황급히 산 아래로 내려옵니다. 이때 모세의 손에는 두 증거판이 있습니다. 14절 말씀을 보면 이 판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것이고 새겨진 글자는 하나님께서 직접 새기신 것입니다. 모세가 있던 곳 바로 아래에서 여호수아가 대기 중이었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 내려오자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저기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이에 모세가 답합니다. 아니다. 싸우는 소리가 아니다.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여기에서 노래하는 소리는 찬양이라는 뜻으로도 번역될 수 있습니다. 산 아래 백성들이 과연 무엇을 그렇게 뜨겁게 찬양하길래 위에서 듣기에 싸우는 소리처럼 들릴까요? 무엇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뜨겁게 찬양하길래 싸우는 소리처럼 들릴까요? 19절 말씀을 보면 모세와 여호수아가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는 그곳으로 내려왔을 때 그들이 그 송아지와 그 가증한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완곡한 어법으로, 부드러운 어법으로 춤이라고 표현하고 계시지만 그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 우상을 숭배할 때 그 춤이란 것은 아주 음란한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지금 음란한 음악 속에서 자기들만의 어떤 황홀경에 빠져서 음란한 행위를 하면서 음란한 소리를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해 사건을 비롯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구원하시는 이적을 베푸실 때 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그 몸으로 하나님께 춤을 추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던 그 입에서 하나님께 춤추던 그 몸으로 거짓 신, 더러운 우상을 찬양하고 더러운 우상 앞에서 더러운 음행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세는 분하여서 하나님의 증거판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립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분하는 장면을 단순히 그 사람의 기분으로 화가 나서 하나님의 그 중요한 증거판을 깨뜨렸다고 해석하기에는 여러 가지 무리가 있습니다. 먼저 그 증거판은요, 단순한 돌덩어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계약서와 같은 것입니다. 산 위에서 받은 하나님의 그 말씀, 산 위에서 받은 하나님의 그 증거판이 산 아래 백성들 앞에서 깨져버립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이 신성한 계약이, 이 중요한 계약이 깨져버렸다는 것을, 계약이 파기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관계는 이스라엘이 일방적으로 하나님과의 계약을 위반함으로써 이 계약이 끝나버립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준행하겠다고 거룩하게 피 뿌림 받으면서 제단에 피를 뿌리고 백성들에게 피를 뿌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준행하겠나이다 고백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모세가 잠시 없는 틈을 타서 그 불안한, 모세가 없는 그 불안한 틈을 타서 하나님께 범죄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몸으로 우상을 찬양하고 우상 앞에서 음행을 행합니다. 이 모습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불안을 주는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당장 우리의 불안을 해소시켜줄 우리 눈앞에 보이는 무언가를 찾습니다. 그 우상을 찾습니다. 이 우상 앞에서 범행하였던 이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모세가 아론에게 묻습니다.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나이까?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기 전에 아론과 훌에게 지도권을 위임해 주지요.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거든 아론과 훌을 찾아가거라. 아론에게 지휘권이 넘겨진 것입니다. 그런데 아론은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옳은 길, 하나님의 바른 길, 거룩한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길로 빠져버리게 만듭니다. 아론을 단순히 어떤 무능한 지도자로 치부해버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아주 많았고 아론은 단 한 사람, 외로운 지도자였습니다. 어쩌면 임시 지도자였기 때문에, 모세가 아니라 임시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 백성들에게 온전히 인정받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저 사람은 잠깐 있는 임시 지도자야, 인정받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모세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뭐라도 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서 아론을 죽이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이 아론은 이 불안한 가운데 자신의 목숨이 해함당할 수도 있다는 이 불안한 가운데 어떤 선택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눈치를 봤습니다. 이 불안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맺었던 그 계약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눈치를 보면서 백성들을 더욱더 큰 죄에 빠뜨리게 만드는 장본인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해명이 더욱더 가관입니다. 22절 말씀을 보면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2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저 백성들이 나를 시켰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더 자세히 보면 그들이 금가락지를 빼어서 불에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나타났나이다. 이 앞에 말씀을 보면 아론이 적극적으로 주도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런데 아론의 변명을 보면 저 백성들이 악해서 나에게 시켰습니다. 저 백성들이 원망하여서 나에게 시켰습니다. 이 금가락지를 던졌더니 자연스럽게 금송아지가 뿅 나타났습니다. 어찌나 추악한 모습입니까? 어찌나 참 보기가 부끄러운 모습입니까? 모세는 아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평가합니다. 25절 말씀 보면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방자하다는 표현은요, 마치 어떤 매여 있는 것에서 풀어주었다는 표현입니다. 아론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 가운데서 놓아주어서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풀어놓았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방자하다는 것입니다. 아론은 백성의 지도자였습니다. 물론 임시적이었고 모세에게 위임받은 지도자 그 직분이었지만 분명 아론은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론이 자신과 백성들이 불안 가운데 놓여있을 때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단단히 묶여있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방자하게 만들어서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 소견이 옳은 대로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을 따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벗어나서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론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자신의 실책을 온전히 털어놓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탓, 백성들의 탓을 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지도자는 하나님과 백성을 동시에 배반합니다. 이 총체적인 난국 속에서 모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26절 말씀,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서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이때 레위 자손이 나옵니다. 모세는 레위 자손들에게 명령하여서 백성들을 칠 것을 명령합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그 자리는 고기가 구워지는 구수한 냄새, 그리고 온갖 악기 소리, 사람들이 부르짖는 소리, 춤을 추는 그 잔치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자리에는 피냄새가 가득하게 됩니다. 춤추는 소리, 음악 소리가 아니라 사람들을 죽이는 소리, 뼈를 부수는 소리, 끔찍한 소리가 계속됩니다. 자신의 가족, 아들, 친구, 이웃을 죽이는 이 레위 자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들은 그 자기 형제들, 자기 이웃들의 피를 뒤집어 쓰고 땀을 흘려가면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자기 백성들을 죽였을 것입니다. 이 불안하고 끔찍한 상황이 끝난 다음에 모세는 선포합니다. 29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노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참 아이러니합니다. 사람을 죽이고 그 끔찍한 비명소리와 끔찍한 피 비린내가 진동한 가운데 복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은 의미가 아주 깊습니다. 출애굽기 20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십계명의 내용을 알려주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하나님께 배반하는 자, 하나님의 중요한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어기는 경우에 3, 4대까지 진멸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레위 자손들은 이 3, 4대에 죽이는 이 끔찍한 저주에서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었을 때 저주에서 해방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목숨이 보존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들에게 주어진 복입니다. 이제 바알 숭배 사건의 절정이자 결말에 이르렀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지은 죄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지, 얼마나 큰 죄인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옵니다. 31절부터 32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아멘.
아론과 같이 자신의 실책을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 백성들의 죄로 떠넘겨버리면서 자신의 실책마저도 떠넘겨버리는 무능한 지도자가 나옵니다. 그런데 반대로 백성들의 죄를 안고 가려는 지도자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라리 나의 이름을 여호와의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소서. 그렇게 해서라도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모세의 기도는 정말로 눈물겹습니다. 위기에 처했을 때 다른 사람을 희생해서라도 그 사람을 밟고 올라가서라도 이 죄에서 건짐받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본성을 생각해 볼 때 이 모세의 기도는 정말로 놀라운 기도입니다. 모세의 이 기도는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바로 모세의 마음 가운데 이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놀라운 기도가 가능한 것입니다. 하지만 더욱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해하기 쉽습니다. 모세의 기도가, 모세의 이 갸륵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였다. 마치 지성이면 감청이다. 사람의 정성이 너무나도 지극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다라고 우리는 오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용서하신 것은 모세의 기도가 갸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 때문입니다. 흉악범이 저 흉악범의 죄를 내게서 옮겨주소서라고 했을 때 그 호소가 받아들여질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받으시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두 종류의 지도자와 두 종류의 백성을 목격하였습니다. 한 지도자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자 작정합니다. 그런데 한 지도자는 자신의 잘못과 백성들의 죄를 남 탓을 해버립니다. 자신의 잘못마저도 백성들의 탓을 해버립니다. 한 종류의 백성들은 여호와께 헌신하여서 하나님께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한 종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우상을 따르다가 죽임을 당해버립니다.
이들의 차이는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분명 모세와 아론도 그리고 오늘 죽임당한 백성들과 여호와께 헌신하였던 이 레위 자손들도 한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선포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한 자리에서 한 목소리로 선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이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을 갈라놓았던 것입니까? 바로 불안이었습니다. 불안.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는 이 불안, 이 두려운 상황이 하나님께 헌신한 자와 하나님을 배반한 자로 갈라놓았습니다. 백성을 위해서, 자신의 이웃을 위해서 희생한 지도자와 자신의 잘못마저도 떠넘겨버리는 이 어리석은 지도자로 갈라놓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불안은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상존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론과 이 추악한 백성들을 손가락질하기에는 우리 또한 항상 불안 가운데 시달리면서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애매한 상황, 누군가 이렇게 가라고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누군가 이렇게 가면은 복된 길이라고 말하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않을 때가 더 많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불안 가운데 잘못된 선택을 하고 아론과 이 백성들처럼 죽음의 길, 사망의 길로 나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으시고, 그분은 모세보다 월등히 탁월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우리를 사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실패한 순간 세상 어느 누구도 우리의 편을 들어주지 않고 손가락질할 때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불안에 떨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맬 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걸을 수 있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듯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세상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할 것은 세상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또 넘어집니다.
또 잘못된 길로 가고 또 낙심합니다. 하지만 이 곤고한 사망의 육신에서 건져내실 분, 그분은 바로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가 바라고 기도하기는 오직 예수를 믿고 따르며 십자가 가운데 살아가기를 기도하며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를 봅니다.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 눈앞에 보이는 우상들을 따랐습니다. 우리들의 죄악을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하기보다는 가족과 이웃을 탓하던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대속하시고 우리의 나아갈 길을 인도하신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께 기쁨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오늘 또 어디로 가야 할지 불안 현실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는 오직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만 믿는 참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렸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